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새 하루를 시작합니다. 지난밤에도 하나님 단잠을 잘 잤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우셔서 오늘 하루를 잘 살아내라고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고, 또 우리에게 말씀 주시면서 말씀 그대로 사는 것이, 말씀 따라 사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좋은 삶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 임할 때 순종하는 마음, 결단하는 마음, 그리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말씀은 사무엘하 십오 장입니다. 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 길로 향하니라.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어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 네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하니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으니라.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아멘. 다윗의 아들 중에 셋째 아들의 이름이 압살롬입니다. 근데 이 압살롬이 다윗에게, 즉 아버지에게 반역을 합니다. 여러 가지 준비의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뒤에서 이제 소문을 냈죠. 제대로 된 왕이 없어서 재판을 제대로 하지도 못하는구나 라고 소문을 내는데, 그 당시 압살롬은 인물도 좋고 사람들 사이에서 아주 평이 좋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압살롬이 이제 자꾸 소외되었던 자기의 과거 가운데서 내가 왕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반역을 합니다.
그래서 그 반역 가운데 다윗이 도저히 성에 있으면 죽게 생긴 걸 압니다. 자기의 아들이지만 아들이 반역을 해도 결국에는 아버지 죽이고 왕이 올라가겠다는 거니까 자기 목숨을 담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왕궁에 후궁 열 명만 남기고 모두 다 도피, 그래서 도망을 떠나는 겁니다. 그러니 다윗 주변의 백성이나 모든 사람들이 다 슬픔과 고통으로 휘감겨 있는 겁니다. 다윗이 이제 이렇게 도망가는 길을 갈 때 그때 하나님의 궤와 같이 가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궤, 법궤 또는 언약궤라고 말하는 이런 것은 어떤 겁니까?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우리가 설명하고 있죠. 그 법궤, 언약궤가 하나님입니다. 형상으로 우상을 만들 수 없지만 그 하나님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 하 육 장에 보면 다윗이 이제 자기 성전에, 자기 궁이죠, 왕궁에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올 때 얼마나 기뻤는지 춤을 추면서 그 법궤를 맞이하던 것을 봅니다. 자기 바지가 내려가면서까지 춤을 추는데 그렇게 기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를 굉장히 인격적으로 아주 살아계신 하나님처럼 똑같이 여겼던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나무 상자 정도로 어떤 폼으로 여기지 않았던 거죠. 하나님 존재 자체로 여기고 기뻐하고 그분을 자기의 궁 안에 모시고 또 성전까지 지으려고 했던 사람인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언약궤는 다윗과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처럼 우리가 보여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뭐냐면 사독에게 제사장이었죠. 다시 이 법궤 가지고서, 언약궤 가지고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나는 따로 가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내 마음의 위로가 되고 또 내 마음이 든든해질 수 있지만, 그러나 설령 나와 함께 하지 않는다 해도 하나님이 나를 원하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흠이 없다면 하나님이 나를 다시 당신이 계신 곳을 부르실 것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흠이 있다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면 그럼 난 그걸로 버림받으면 된다. 이 말과 똑같은 겁니다.
굳이 내가 언약궤를 인질처럼 이 언약궤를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니까 전쟁에서 이런 여러 과정 가운데서 내가 안전할 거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의 전지전능성을 믿는 겁니다. 언약궤가 나와 함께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고 해서 나와 함께 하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걸 다윗은 압니다. 단지 아직 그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 앞에 옳은가 옳지 않은가, 하나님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 그걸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마음이 괴롭고 답답한 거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언약궤와 떨어져 있어도 나는 하나님에게 있어서 부름을 받을 것이고, 그러나 내가 언약궤와 같이 있어도 하나님의 뜻이 나와 함께하지 않으면 나는 아무 상관없는 자, 하나님에게 버림받는 자가 될 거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해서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려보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삼십 절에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슬피 울며 자기 길을 떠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무엘상 사 장에 볼 때 그때 엘리와 그의 아들들 나오죠. 블레셋과의 전쟁이 있었을 때 그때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블레셋이 두려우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오면 승리할 것이다 라고 말해서 제사장인 이 엘리야, 엘리의 두 아들에게 그 언약궤를 가져오라고 말하고, 그 언약궤가 가지고 들어오니까 이제 승리한 것처럼 환호성을 하고 기뻐했죠. 그런데 블레셋도 긴장하고 언약궤가 왔다는 소식을 듣고 야, 이거 큰일이다. 그런데 그때 블레셋은 더 힘을 내서 우리 더 힘을 내서 싸우자. 그리고 결국에 블레셋이 이깁니다. 언약궤도 빼앗기고 엘리의 두 아들도 죽고 이스라엘은 패배합니다. 비극이 있었던 거 우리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언약궤를 하나님 인격적인 관계에 치면서 여긴 것이 아니라 부적, 우상처럼 여긴 겁니다. 같이 있으면 승리 주겠지. 자동차 안에 십자가 걸어놓으면 자동차 사고 안 나겠지. 안전하겠지. 그런, 그런 십자가 우상처럼 여기는 십자가와 같이 언약궤를 여긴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거 아무 상관없이 그들은 전쟁에서 대패하고 그 엘리와 엘리의 두, 두 아들은 전쟁터에서 죽게 되었던 거죠. 우린 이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다급할수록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문제를 더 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위험하다, 어렵다, 다급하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미신처럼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나 살려주는 도구 정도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바라보실까? 나에 대한 계획은 무엇일까? 하나님이 이것을 어떻게 인도하실 것인가? 이런 부분에 관심을 더 갖는 거죠. 다윗은 그래서 하나님의 전능성을 믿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나를 기뻐하지 않는다면, 혹시 하나님의 음성이 내게 없다면 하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홀리웨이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떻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을 한번 먼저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건 어떨까요? 지금 있는 여러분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바라보실까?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나? 내가 지금 옳은 길에 서 있나? 내가 지금 가는 길이 올바른 것인가? 한번 점검해 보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관계를 점검하며 인격적인 하나님을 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상도 부적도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우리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